안병일TV 공감플러스. 천하제일 풍경 속으로 떠나는 여행 스케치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
공감플러스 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제 등 뒤로 지금 대청호의 일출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. 안개 낀 대청호 정말 아름답습니다. 산 너머 해가 밝아오고 있는데요. 그리고 또 해의 그 붉은 빛이 하얀 눈과 어우러져 너무 아름다운 경치를 만들고 있습니다.
안병일TV 공감플러스는 유튜브 종합 다큐멘터리 채널입니다.